안녕하세요. 장중경의 인기검색 시간입니다. 지금 시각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육일이고요. 지금 현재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삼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그 해외 증시부터 알아보면요. 해외 증시를 보시면, 자, 먼저 다우죠. 다우는 뭐 영 점 일 퍼센트 내린 소폭 하락. 그리고 나스닥과 에스앤피는, 특히 나스닥은 영 점 칠육 퍼센트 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만 천사백육십육 포인트를 지나고 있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삼육 포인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장이 진행되고 있는 미, 일본과, 어, 중국인데요. 니케이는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 상해, 상해종합지수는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 항생지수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인데요. 이게 뭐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어, 중국과 일본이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 어저께는 많이 올랐었는데요. 보시면, 자, 그저께 저녁이죠. 많이 올랐었는데 어제 저녁에는 영국이 일, 일 퍼센트 떨어지고요. 프랑스는 좀 올랐다가 이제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하긴 했는데 장 막판에 많이 떨어졌죠. 독일도 올랐다가 장 막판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와 같은 상승은 아닌 상황이고요. 자, 일, 일단 이렇게 해외, 해외 증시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역시 뭐 국내 증시는 코로나 확진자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예, 어, 낙관론이 있지만 국내 코로나 확진자가 너무 많아지면 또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의견들입니다. 그런 내용들이에요, 전부. 그래서 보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태풍, 예, 이 바비가 역대급, 음, 사이즈라고 합니다. 그래서 태풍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뭐 학교도 뭐 여기 보시면 학교도 등교 중단, 어차피 뭐 코로나 때문에 등교가 힘든 상황이었는데 태풍까지 와서, 어, 등, 등교가 더욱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증시를 보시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삼오, 삼오 퍼센트, 삼삼 퍼센트 하락한 이천삼백오십팔 포인트인데요. 어, 주, 주, 장 초반에는, 어, 약간 상승했다가, 자, 하락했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개인이 사고 있어요. 지금 뭐 개인이 사고 기관이 팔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개인이 사고 있고요. 자, 코스닥은요, 어, 마이너스에서 이제 상승 전환을 했네요. 했는데, 어, 팔백삼십팔 점 삼팔 포인트를 지나고 있습니다. 예. 개인이 사고 기관과 외국인이 파는 거는 코스피와 코스닥이 똑같습니다. 자, 오늘의 인기 검색 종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기 검색 종목은요. 자, 진원생명과학이 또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바이넥스, 어저께 말씀드린 바이넥스 이십이 퍼센트 다시 올랐고요. 신풍제약, 텔콘 알에프제약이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삼성전자, 유니슨, 엘지화학, 엑세스바이오 오늘은 다소 떨어지고 있네요. 케이엔엔 지-, 지역민방사라 그랬죠? 이십팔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씨젠, 카카오, 알서포트, 제넨바이오, 일신바이오, 현대차, 제넥신, 대정화금, 셀트리온, 케이피엠테크, 케이피엠테크도 이십구 점 칠삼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우선주, 우선주가 한때 시끄러웠었는데요. 다시 오늘 이십 퍼센트 오르고 있네요. 네이버, 필로시스 헬스케어, 필로시스 헬스케어도, 어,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를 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우리바이오, 알루코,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우리들 휴브레인, 엘지 디스플레이, 에스케이케미칼, 우리들제약, 우리들제약도, 어, 다소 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중에서 탈, 텔콘RF제약, 음, 그 다음 뭐 케이피엠테크, 그냥 한 몸인데 이 두 회사는요, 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텔콘 알에프제약이에요. 텔콘 알에프제약을 보시면, 음, 차트를 보시면 뭐 이만 원 가까이 갔었던 주식입니다. 이천십칠 년, 음, 이천십칠 년 가을에는 그랬다가, 어, 이제 어, 작년 연말에 좀 올라가는 듯 하다가 이제 코로나를 맞아서 이제 삼천 원으로 떨어졌다가 지금 이제 한 두 배가량 회복된, 어, 삼천백오십 원에서는 두 배 정도 되는 그런, 음, 금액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게 어떤 회사냐면 기업 개요를 보시면 원래는 이동통신 기지국에, 음, 이동통신 기지국에 장착하는 각종 장비였었는데 회사 이름이 제약이지 않습니까? 그랬었는데 최근에는 어, 뭐야, 신약 개발 및 뭐 액상, 타정, 환제, 약 만드는 회사로 또 이제 탈바꿈했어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부터 파이브지 시장, 시장을 목표로 뭐 고주파 커넥터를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고, 파이브지, 파이브지와도 연관돼 있지만 최근에 이제 가격 상승은, 어, 제약 부분 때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상 기업, 기업 개요였고요. 시가총액은 오천삼백억 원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오천삼백억 원 정도 되는 회사고요. 어, 이제 상장주식수는 팔천오백만 주 정도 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기업 개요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자, 수급을 보시면, 수급을 보시면 이제 외국인 수급입니다. 외국, 외국, 외국인 수급은, 음, 파란색이 많아요. 이건, 이건 파란색이 많은 거예요. 조금 있긴, 상승, 빨간색이 좀 있긴 하지만 외국인 매도가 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셔도, 어, 이제 이거는 이제 색깔의 개수는 비슷해 보이지만 이 큰 매도가 있었어요. 뭐 구십만 주, 구십만 주. 자, 기관은 이번 주에 사고 있습니다. 기관은 이번 주에 사고 있고요. 자, 기관 보실까요? 기관도 이제 엄청난 움직임은 보이지 않지만 최근에는 사고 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상 수급이었고요. 자, 어떤 뉴스가 떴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텔콘 알에프제약과 케이피엠테크는 이제 뭐 함께 하는데요. 어, 상황, 상한가를, 상한가를 가기 전에, 어, 별 뉴스가 없어서 이제, 어, 이게 무슨 일이지 했는데 뉴스가 드디어 떴더라고요. 어, 케이피엠테크, 텔콘 알에프제약 이 두 회사가, 어, 미국의, 음, 미국의 휴머니젠, 음, 미국 휴머니젠의 이분, 이 회사가, 어, 투자를 했어요. 투자를 해가지고 이제 아직 뭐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는 아닌데, 예, 나스닥에 상장 신청해 놓은 상태고요. 투자를 해서 이미 지금 투자 수익률이 사백 퍼센트 가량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케이피엠테크와 텔콘 알에프제약이 미국 휴머니젠이라는 회사에, 어, 투자를 해서 아직 상장되지 않은 회사에 투자를 해서 현재 많은 수익을 보고 있는데, 이 회사에서 이제 또 휴머니젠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지금 현재 개발을 하고 있어요. 개발한 것이 이제 오늘 뉴스는 이겁니다. 어, 미국 휴머니젠이 코로나십구 치료제 이 국내 판권. 아무래도 뭐 텔콘, 텔콘제약하고 케이피엠테크가 이제 휴머니젠에 그, 그 투자를 거액을 했으니까, 했으니까 뭐 판권은 뭐 자연스럽게 갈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그 뉴스가 협상을 했다. 그래서 그 뉴스 때문에 오늘 오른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요. 자, 뭐 다 그런 내용이에요. 어, 회사 관계자는 판권 총 금액은 뭐 백육십육억 원 정도 되고 뭐, 뭐 그런 내용입니다. 예, 휴머니젠. 그래서 이제 그 사이토카인 폭풍이라 그래서 이제 코로나 치료에서 나오는 어떤 뭐 과잉 면역 반응 이거를 억제하는, 그래서 이제 이 휴머니젠에서 만든 코로나십구 치료약이 어, 기존에 이제 치료약으로 알려져 있는 렘데시비르 이런 약들과 함께 병용 투여하는 그런 형태의 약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휴머니젠에 투자를 한 케이피엠테크와 아, 텔콘RF제약이 오늘 상한가를 가고 있었다는 내용이에요. 자, 그런 소식이었고요. 자, 그럼 전부 다 그런 뉴스입니다. 보면 어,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일 한 달 전 뉴스인데요. 어, 케이피엠테크와 텔콘RF제약이 어, 휴머니젠 코로나십구 치료제 국립, 음, 국립보건원 후원 임상 결, 선정. 음. 이제 휴머니젠이 이제, 음, 성과를 내면 계속 얘네들 케이피엠테크와 텔콘RF제약의 주가가 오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휴머니젠의 뉴스가 텔콘RF제약의 뉴스가 된다. 어, 그래서 뭐 올라있다, 뭐 나, 그리고 휴-, 휴머니젠이 또 나스닥에 상장했다 그랬죠. 어, 나스닥을 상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 투자액이 엄청, 엄청 많은 건 아니에요. 엄청 많은 건 아니고, 어, 이번에 이제 그 한국 그 휴머니젠의 한국 판권 계약액이 백육십육억 원 가량이라 그랬는데, 어, 케이피엠테크와 텔콘RF제약이 휴머니젠에 투자한 금액은 뭐 단돈 사십구억 원에 불과합니다. 아, 그래서 사십구억 원에 불, 불과한데, 어, 근데 이제 이, 이 두 회사가, 아, 주당 매입 가격, 가격 영 점 팔칠 달러 대비 약 사백 퍼센트 오른, 음, 그죠. 그래서 이제 현재 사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보고 있다. 앞서 말씀드린 그런 내용이었고요. 자, 그래서 텔콘RF제약과 케이피엠테크는 미국에 있는 휴머니젠이라는 회사에 힘입어, 어, 어, 좋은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런 내용이고요. 어, 그래서 뭐 사실은 이제 텔콘 알에프제약만 인기 검색 종목에 올랐었고요. 어, 케이피엠테크는 순위 없었는데 이제 이 뉴스가 나오서부터 엄청나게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케이피엠테크도 간단히 보시면, 어, 간단히 보시면, 예, 그렇습니다. 뭐 차트는 뭐 거의 텔콘 제약하고 비슷해요. 어, 뭐 이거 다만 얘는 이제 동전주 갔다가 사백칠십사 원 갔다가 이제 거의 두 배가 아니라 네 배가량 올랐죠. 어, 그런 상, 상황이고, 어, 케이피엠테크는 텔콘 알에프제약에 비해서는 뭐 엄청나게 작은 회사입니다. 천칠백억 원 정도. 그래서 뭐 일억 주의, 어, 상장 주식수가 있고요. 어, 그런 회사입니다. 기업계 잠깐, 잠깐 보시면, 음, 보시면 뭐 제약, 음, 제약회사예요, 그냥. <laughs> 약, 그 바이오 회사입니다. 바이오 회사. 그래서 뭐 신약 연구 개발하는 제약 및 바이오 부분, 예, 이 부분이 요즘 뭐 각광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 공시는 거의 뭐 텔콘 알에프제약하고 뉴스가 똑같습니다. 나스닥 신청했고, 뭐 휴머니젠 리젠이 임상, 임상을 하면 또 오르고, 휴머니젠이 한국의 어, 코로나십구 치료제 뭐 판매한다 그러면 또 오르고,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이상 케이피엠테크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텔콘 알에프제약과 케이피엠테크, 어, 케이피엠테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회사들은 미국의 나스닥에 상장 대비, 음, 상당, 상장 대기 중인 휴머니젠의 어, 성공과 음, 저기 운명을 같이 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인기 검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